우리 로희 이제 잘 시간이에요. 어, 음, 잘 자, 우리 로희. 로희는 아빠가 재우러 들어가고 있어. 우리 로희 아직 어려서 아빠가 엄마 아빠 재워줘야 돼. <laughs> 여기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집 부엌입니다. <laughs> 잠옷 차림으로 갑자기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오늘은 저희 드라마 퍼스트레이디의 첫 방송을 하는 날입니다. 좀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시간이 한 시간 남았나? 그래서 방송을 볼 건데 일단 저번에 저희 가족 회의 때 얘기 나왔었나?
그래서 우리 부부가 밤에 아이들 재우는 거 사실 부부들이 그렇게 있거든.
음. 아, 그걸 한번 보여주자.
그래.
우리가 애들 재워놓고 밤에 뭐 하는지.
재우는 뭘 하는지 어 그거 하나 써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저희 둘이 이 조용한 시간을 가끔 즐기는 그런 모습을 담아볼까 합니다. 마침 이제 방송을 봐야 하니까 방송 보는 거를 좀 찍으면서 <laughs> 아, 근데 첫 방송을 보면, 보는 걸 찍는 게 좀 부담이 돼요. 리액션을 찍는다는 것 자체가 내 리액션이 이렇게 담긴다는 게 너무 부담되긴 하는데 그냥 뭐 카메라 없다 생각하고 찍어볼게요. <laughs> 어쨌든 일단은 방송이 시작하기 전까지 먹을 걸 좀 준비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오늘 저녁을 못 먹어서 배가 고파요. 오늘은 치팅 데이. 이 시간에 원래 뭘 안 먹는데 이런 날은 한 번씩 또 먹어줘야죠. 그래서 뭘 준비할지 한번 봅시다. 어, 저나 남편이랑 이제 술을 진짜 아직 안 하는데 가끔 이렇게 자기 전에 분위기 잡느라고 와인을 먹어요. 와인이 선물로 많이 들어와서 와인이 꽤나 많아요. 지금 여기도 이렇게 네 병이 있고요. 어쨌든 오늘 이제 어, 와인과 함께 먹을 치즈, 저의 최애 치즈입니다. 아, 근데 오늘은 저게 없나? 하몽, 아, 있나 보다. 아, 하몽이 있어요. 어? 멜론이 있어요. 그러면은 멜론과 하몽을 같이 먹어야겠다. 그리고 이제 어떤 와인을 먹어야 되나. 아, 이걸 마실까? 이게 정말 맛있는 와인이에요. 그러면 오빠한테 물어보고 오케이 하면 이 와인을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도, 아, 이 밤에 포도를 먹기엔 좀 부담이 되는 것 같고, 아, 거봉? 거봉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거봉도 조금 준비를 하고, 아, 그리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생초콜릿. 짜잔, 많이 먹고 몇 개 안 남았어. 이렇게 할 게 아니고 이렇게 찍어야겠구나. 짠!
음. 짠! 멜론을 하몽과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접시랑 또 플레이팅을 해야 되잖아? 여기도 접시도 예쁘죠? 모양이 너무 예쁘죠? 일, 이, 삼, 사, 이게 몇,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각형. <laughs> 오벌 형태의 접시까지. 접시 두 개를 두고 칼. 짠! <laughs> 칼로 일단 멜론을 좀 잘라보겠습니다. 음, 하, 맛있기를. 근데 멜론은 웬만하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할 수 있어. 일단 껍질을 좀 두껍게 자르자. 메론은 너무 껍질 얇게 자르면 끝에 너무 딱딱해서 좀 별로죠. 제가 이번에 맡은 드라마가 이제 퍼스트레이디 영부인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제가 그 대통령 당선인의 와이프, 그래서 퍼스트레이디가 이제 곧 되는 그런 사람인데, 원래가 영부인이 되는 게 꿈이었어요. 열심히 했지만 결국 아버지의 선택은 저의 이복 오빠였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약간 실망을 하고 이를 악물고 이제 목표를 조금 바꿔서 남편을 만나서 함께 꿈을 실현시켜온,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 실세 역할을 한 여자인 거예요. 근데 남편과 나의 방식이 너무 다른 거지. 그래서 이제 부딪히게 됩니다. 그런 내용이에요. 되게 좀 진지하고 살짝은 어두운 드라마인데 그래도 좀 바라는 게 있다면 그 안에서 쫀쫀함과 뭔가 숨막히는 스릴감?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일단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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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근데 이거를 하몽이랑 어떻게 플레이팅 해야 되지? 하몽을 이렇게 싸야 되나? 둘둘 말아서? 이게 일일이 사이에 그 종이가 있어서 서로 붙지 않아. 그래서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이런 느낌?
드라마가 이제 곧 시작인데 솔직히 좀 긴장이 됩니다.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이번에 그 찍어놓고 편집본을 한 번을 못 보니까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또 이게 뭐 음악도 어떻게 깔렸을지, 편집이 어떻게 됐을지, 그 역할을 어색하지 않게 이게 잘 어우러져야 되는데 어떨지가 좀 너무 궁금해요. 그래서 긴장 반, 기대 반. 그리고 이제 재미있을까? 일단 드라마 재밌어야 되잖아요. 재미있을까 과연? 그것도 좀 궁금하고, 과연 이제 시청자들이 재밌게 봐줘야 되는데 반응도 궁금하고 그렇습니다요. 잠깐만, 지금 시간을 봐야 돼. 지금 몇 시야? 저희 드라마가 열 시 이십 분에 하거든요. 시간 오 분 전. 열 시 오 분 전. 그러니까 이십오 분 남았어요. <laughs> 오빠가 또 어떻게 볼지 궁금하다. 재밌다고 할지 어떨지. 자, 이렇게 해서 하몽을 디피를 다 끝냈고요. 솔직히 이렇게 많이 차려 먹지 않아요, 평소에. 근데 오늘은 뭔가 메론도 있고 재료가 있, 있어서 좀 많이 준비를 한 건데 보여드릴게요. 이 밤에 이렇게 많이 먹는다고 하실 것 같은데, 네, 사실은 평소에는 이렇게까지는 안 먹어요, 진짜로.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메라를 돌린다는 걸 녹화를 꺼버렸어, 바보처럼. 돌려볼게요. 짜자자잔. 하몽과 메론, 거봉과 메론, 그리고 여기가 하몽과 제가 좋아하는 치즈, 그리고 초콜릿까지. 자, 이것이 오늘의 안주입니다. 예. 그래서 안주 준비가 끝났어요. 그러면은 이제 거실로 나가서 카메라 세팅도 하고 티비 옆에서 기다리겠습니다. 딱 기다려주세요. 세팅 완료.
어떻게? 내가 배터리가 별로 없어.
결국 와인을 바꿨어요. 오빠가 아까 내가 고른 와인은 고기랑 먹어야 된대. 태자 먹었어.
아니, 평소보다 좀 많이 준비했는데?
평소보다 많이 준비한 거라고 나도 얘기는 했어. 아, 오랜만에 또 이렇게 드라마에서 방송하니까 긴장되네.
진짜 무슨 긴장을 해.
긴장돼.
진짜?
어, 어떻게 나올까? 약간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도 되고.
에이, 재미가 왜 없어. 잘했을 거야.
오빠, 요거 한번 먹어보자.
어떡하냐. 이걸 갖고 와가지고 이거 안 된다.
하몽이랑 먹어볼래?
우린 이거 따면, 아.
아, 음!
하몽이랑 이걸 같이 먹나 원래?
왜 프로슈토 햄이랑 먹잖아.
음.
맛있다. 맛있는데?
자, 오늘 첫 방인데 우리가 첫 방을 이렇게 같이 본 게 흔하진 않다. 그래서 왜냐면 사전 제작을 처음이잖아.
그치. 첫방 할 때 촬영하고 있고 막 이랬어.
음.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촬영하다가 그 감독님이랑 배우들이랑 스태프들이랑 보통 첫방을 같이 봐. 응, 촬영 중간에.
그러니까 저도 그랬고 항상 우리는 그랬는데 이제 시대가 바뀌었나 봐.
맞아.
야, 이게 첫 방을 같이 보네?
이렇게 같이 첫방 보는 게 진짜 어, 처음 있는 일인 것 같기도 하고.
완전 처음이야.
그치?
야, 그러니까 첫 방을 같이 보다니 신기하다.
근데 오빠, 우리 애들은 그냥 어, 나 나오는 그 얼굴 뭐 이런, 그러니까 자극적이지 않은 부분만 좀 보여줘도 되겠지?
아이, 근데 그건 못 보고 뭐 유튜브에 뭐 짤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으면 보여줘도 되겠지.
전체 스토리를 알 필요는 없으니까. 응, 그러니까. 어, 한다.
시작합니다.
첫 장면이 뭐였는지도 기억이 안 난다, 나는. 이런 장면들이 이제 내가 안 찍었으니까 내가 모르는 장면들이니까 이런 걸 보는 맛이 있지.
야, 호러인 줄 알았어.
약간 링 나올 것 같다, 그치?
얼굴, 얼굴이 앞뒤가 바뀐 것 같은 느낌이야, 옷이.
아니야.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그래서 지금 호러 때깔은 되게 괜찮다. 영화, 영화, 어, 영화, 영화빛인데 전 느낌 되게 좋은데?
일단 때, 때깔은 이거 다행이다.
참.
지금 카메라 있다고 좋은 말만 해주는 거 아니지?
그래도 조심해야 돼.
<laughs> 사실 오빠 평가가 제일 두려워.
난 그런 사람이 아니야.
알아. 때깔이 원래 엠지티비라 그런가?
아니야. 여기서 지금 그 색보정을 이렇게 한 거야.
이렇게 한 거지? 아, 정말 약간 선명하지 않아서 좋은데?
난 오히려 이게 나은 것 같아.
음. 내가 약간, 약간 과거거든.
아, 아, 그러네.
그래서 어려 보여야 돼서 이렇게 약간,
음, 전체적으로 약간 좀 <laughs> 많이 날렸어.
그치? 어, 이 과거 씬이라.
어. 어? 어?
음, 너무 이쁘지, 애기? <laughs>
응. 공익 광고도 출연하셨네요?
네.
<laughs>
스타예요, 나름. 저거를 제, 제일 첫 촬영으로 찍은 거였어.
아, 공익 광고.
어.
그게 가볍게 치기 좋네.
<laughs>
캐릭터가 잘 맞는 사람을 잘 뽑았다?
응.
어, 잘하는데?
지금 내가 궁금한 건
<laughs> <laughs> 포토샵 너무 웃긴데?
아, 이때 기억나요? 여러분 이거 봤었죠? 이거 다시 봐도 진짜 똑같다. 봤죠? 우리
자기지?
어.
차여사가 입는 족족 완판된 옷들과 주얼리 여사님이랑 어쩜 이렇게 똑 닮았을까?
내 딸.
아, 그 어릴 때 그 얘기?
음, 우리 딸.
어.
음. 오빠, 나 드레스룸이야. <laughs> 엄청나지? 내가 저기 보고 너무 사치해서 이혼당하는 거 아니냐고 내가 그랬어.
<laughs>
나 저런 드레스룸 갖고 싶어요. <laughs> 거의 우리 집 사이즈인데?
해줄게. 해줄게.
따끈따끈한 신상 드리고요.
이거까지 예쁜데 왜.
많이 만져주셨다고 매끈매끈하게.
대통령으로 당선 확정됐습니다.
나한텐 영 아니다. 자기처럼 순둥한 얼굴이어야 잘 어울리나 봐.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laughs>
남의 건
좀 전에 약간, 약간 안 이쁘게 나온 것 같은 느낌이 오히려 좋아.
물건이 된.
난 이번에 그런 전혀 신경 안 썼어. 그냥 좀, 좀 차갑고 매섭고 세 보이려고 노력했어.
음. 어.
진짜.
싱크로율 위주로만 가야 돼.
음.
뭐야?
중간 광고. <laughs> 진짜.
그러니까 나도 얘기 들었는데, 아니 이게 좀 당황스러워.
여행은 걷는 거잖아요.
<laughs> 우리가 경계 방송을 본 지가 오래돼서 그래.
새로운 길, 낯선 풍경. 로무통은 활력 효과를.
어쨌든 자, 중간 광고 하는 동안 지금까지의 느낌 어떤가요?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대사도 괜찮고 작가분이 대사도 되게 잘 쓰시고, 음.
음. 차수연의 느낌은 어떤 것 같아?
아주 너무 짧았는데 괜찮은데 지금까지는. 아, 되게 전체적으로 안정감 있어 좋아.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시작이다.
짧네 광고.
근데 요새 현장에서 저 지금 화진이도 이제 이십 대잖아. 너무 어리고 예쁜 거야. 그런 거 보면서 나이가 좀 들었나 보다 싶어.
차씨는 백만에 이르는 팬클럽을
예쁘게 보이고
그럼
처음에 열린 당시 똘똘 뭉친
어린애들, 그러니까 이십 대들이 예뻐
어리다는 것 자체가
들며 대선 승리에 크게
보이고, 음.
어, 차수연이다.
차수연이 친구냐?
조그마게.
<laughs>
나 유학 갈래. 갑자기 유학이라니. 너 공부하고 싶어서 유학 가는 거 아니었어? 너 발레하고 싶어서 유학 가는 거 아니야?
이유가 있는 거지.
왜 유학까지 가면서 아빠를 안 보려는 건데?
나중에 로희가 저런 식으로 반항하면 어떨 것 같아?
보고 얘기할지!
이유가 있잖아.
그치? 얘는 이유는 있지.
쟤 뻥이잖아. 진심이 원희순 개뻥이라고! 전부 개뻥이라고! 아, 너 있어.
어. 확실히 쳐다보는 그 씬이 훨씬 세긴 세.
너 말고.
내가?
뭐?
어.
또 누구한테 말했어?
이제 현재
<laughs> 인기 있는 여자야.
지금
팬클럽을 보유한 여자야.
전직 아이돌 퍼스트레이디 아니야.
<laughs>
내가 저기 가서 차수연 한번 외쳤어야 되나? 어? 어? 까메오로 해가지고 가서 차수연 한번 했어야 되는데.
너무 코미디잖아. <laughs>
아니, 드러나지 않고 해서 나중에 숨은 그림 찾기 식으로.
얼굴만 이만큼 나와서 <laughs> 저, 저 사이에?
응.
근데 저 때가 내가 살을 좀 쫙 뺐을 때, 지금보다 좀 더 뺐을 때잖아. 확실히 그 얼굴이 갸름하고 좀 나네.
아니, 조명도 좋고 지금 <laughs> 전체적으로 다 좋네 이거. 이쁘게 나왔어.
이런 것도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이렇게 뭐 어디 대중 앞에서 뽀뽀하는 거 있을 수 없잖아. 드라마지.
우리 이혼하자.
음.
이혼하자고.
이게 가장 초반에 가장 힘준 씬이네.
맞습니다. 첫 방을 이렇게 해서 봤습니다. <laughs> 드라마 첫 방송 이렇게 리뷰하는 거 너무 진짜 신선하네?
어. 아? 어?
<laughs> 안 해본 거라?
뭐야? 근데 첫 장면이랑 느낌이랑 중반 이후에 이런 것들은 상당히 궁금하고 음, 난 좋은데 너무?
다행이다.
음.
이제 카톡 피드백 오기 시작했어. 재밌대. 예쁘게 나오고. 어, 지웅이가 잠깐 보고 로희 이모 맞냐고 두 번을 물어봤대. <laughs> 화장에 머리랑 옷이 나처럼 안 보였나 봐.
일단 아니 너, 너처럼 보이는데?
아니지, 애들은 저런 모습은 생소하겠지.
아, 그런가?
막 완전 싹 꾸며주고 막 머리 세팅하고 막 이렇게 하고 하니까.
음.
그치, 화장도 좀 이렇게 진하고. <laughs> 웃긴다.
잘 봤습니다. 우려한 부분은 없고 사실 뭐 같이 이런 살면서 사실 솔직히 뭐 엄청난 기대, 뭐 우려 막 이런 건 없어요. 작품이 어떻게 나왔나
난 잘한 것 같아?
잘한 것 같은데? 나는 네가 왜 그런 걱정을 <laughs> 했는지. 그러니까 그게 이런 거야. 초 디테일하면 본인만 느끼는 거야.
응. 맞아. 내가 정말 촬영 초반에 찍었던 씬들이 나왔을 때는 나는 지금 딱 느끼는 거야.
어, 어, 이게 본인만 느끼는 거야.
어색, 나, 내 안에 어색함이 살짝 느껴지는 거야.
어.
목소리 톤도 딱 약간 덜 잡혀 있고.
음. 그래. 어쨌든 긴 거 다른 말 필요 없고 나는 되게 재밌게 봤어요. 재밌게 봤고 항상 유진이의 선택을 나는 믿어. 진짜로. 내가 그래서 별로 이렇게 간-, 관여를 안 하는 거야. 크게 얘기를 안 해주고.
근데 오빠 왜 이렇게 하얘? 나 왜 이렇게 까매?
까만 게 아니라 와인 반잔 먹고 빨개진 거야.
아, <laughs>
아, 뜨거워 죽겠어.
나 지금 밀쳐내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야, 맛만 보라니까 왜 그랬어요?
어? 나 밀쳐내는 거야? 맞아, 나 지금 와인 반 잔 먹고 뜨거워. 어, 오빠 차가워서 좋다.
알코올 분해 효소가 없어요. 있는 나도 안 먹는데.
근데 맛있어.
그러니까 오늘 특별한 날이니까.
어쨌든 일 부 끝났고 이제 내일 이 부. 이게 십이 부작이면은 삼 개월 방영이네?
오늘 게
삼 개월 방영.
아니지.
아니구나. 한 달 반 방영이구나. 이게 두 개씩 나가니까.
그지?
어, 진짜 짧긴 짧다.
혹시 또 분량이 모자라다면 제가 내일 거 살짝 또, 또 찍고.
또 찍어? <laughs> 어쨌든 여러분, 퍼스트레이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너무 멀어. 여러분, 차수연 많이 사랑해주세요.
퍼스트레이디 대박을 기원합니다. 빨리 와! 음.